야, 이게 좋다. 정말 좋다.
เป็นเจ้เลยค่ะ
เดี๋ยวนี้ยิ่งจวนใบใหญ่
เหมือนเจ้เลยอะอืม
ถึงทำหายนะ
대판 nice par. 오! 좋다. 돌아! 십 코스 마지막 홀인데 컨디션은 좋고 시원하고. 이건 오케이. 아니지. 집어넣어서 먹어야지 그런 건. 뭐 나, 나보고 뭐 어쩐다고? 나보고 짧은 펫을 뭐 어쩐다고?
그래서 계속 웃고 있잖아.
เออแฟนหัวโคตรอัน
똑바로 가는데 왜 공을 자꾸 들어찼지?
어, 남자가 드라이브 치지 그냥.
네, 남자가 드라이브 쳐야 되는데요. 거리가 많이 나가는 관계로 우드 쳐야 됩니다.
สปีทั้งคนนั่นไปถึงสองเข็มเขามันนี่ให้บาเข้าคน
오케이.
พี่นี่บอกว่าแตงโมของมันกินอ่ะ
เอาให้แล้วไม่กินว่ะกินไปชิ้นหนึ่งใส่ไม่ค่อยชอบชอบ
스핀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Nice par. 좋다.
Nice.
인!
왜 힘들게 파한다 진짜.
Good shot.
야.
자, 세 명이 다 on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땡과 형님이 지금 노마크 찬스.
왜 이렇게 다 짧지?
이거 진짜 엣지에 온대면 진짜.
이것도 짧을라나?
지금 몇 번 잡았죠? 육 번. 어, good shot입니다.
자, 이건, 이건 제대로 올라갔네. 야, 샷이 너무 좋아.
왼쪽으로.
어? 야, 거리, 야, 거리 딱 맞았어. 야, 멋있게 피니시하고 있는 우리 땡과 형님.
땡.
ตลอดนะ
아, 풀렸습니다. 어떻습니까? 기분 소, 소감이? 혼자 온 돼가지고.
Thank you죠, thank you.
Thank you입니까? 알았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버디 한번 부탁드려요. 버디.
아, 키아울레오. 니똥국다 키아울레오. 아, 저 혼자 니어 붙였는데 이게 버디 떨어지면 오늘 대박입니다. 게임 끝이에요, 게임 끝.
혼자 떠들고 있는 땡과 형님.
오늘 저것만 들어가면 게임 끝이야.
내가 봐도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웨, 웨지를 잡았거든요.
이것도 양마이등 넌,
근데 바운, 그러니까 아이피 지점이 오르막이라 이게 스핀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저런 데서는 어떤 뭘로, 뭘로 쳐야 됩니까?
굴려야죠, 굴려야죠. 피칭 정도가 좋죠, 피칭.
그렇죠. 제가 아까 오십 도로 쳤습니다.
아, 저기 오십 도 친 거야, 아직. 이거?
제가, 제가.
이거? 이것만 들어가면,
오, 됐어, 파가.
Nice par.
오. 야, 축하.
นี่นะที่นี่มันเยอะกว่า
그럼 더블 없는 거네?
นี่นะ
없죠. 넣었어야지. 그러니까 형이 넣었어야지 배판이 된 거지. 약해다.
오케이.
어, 나.
좋아.
야, 어딜 가? 야, ไม่มีกว่าเหรอ 어, 과.
ขวาอ่ะ ซ้ายเหรอ ซ้ายในก็ได้ตรงก็ได้ค่ะ
똥과다이.
오, 약간 들어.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뻤어.
으쌰! 네, 이 알파인에서 최고의 view가 좋은 코스입니다. 자, 땡과 형님의 서드 샷이 있습니다. 형, 형님이 제일 싫어하는 라이. 오른발이 높고 왼발이 낮은 라이.
그렇죠.
여기에서 지금 사십 야드 됩니다. 핀까지. 근데 땡과 형님이 이거를 과연 어떤 식으로 칠 것인지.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한번 다 지켜봐 주세요.
그렇죠.
자, 자, 이거 치고 난 다음에 제가 레슨하겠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참 잘했는데 <clears throat> 이 지면하고 같이 서야 되는데 형이 약간 체중이 오른발에 어드레스 하고 있어가지고, 예, 그거 잘못됐습니다.
지금 이것도 잘못됐죠.
지면하고 똑같이 서야죠. 지면, 아니 몸이 몸이 지면하고, 그렇죠.
이렇게 돼야죠. 몸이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예, 그렇죠.
이게 아니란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자, 레슨 여기서 끝났습니다.
예. 또 가랑비가 서서히 내리고 있어요. 나이스.
열지 마.
자, 버디 갑니다.
그래요. 버디 하세요. 오늘 전체적으로 버디 한 방이 안 나왔어요.
어디 이쁘게 쳤는데. 야! 형 한번 팰게.
네, 한, 한번 까세요. 이빠이 까세요. 좋아.
땡과 형 세상이 왜 이래. 아, 전에보다 형 여기 힘이 없을 때는 헤드가 쭉 딸려나갔잖아, 그지?
좀 틀려, 샷이.
어, 근데 이게 힘이 생기니까 땅 때릴라 그랬다고. 어? 이게 그래서 이제 팔로우가 중요한 거거든. 체중 이동이 되면서 툭 던져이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세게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네. 송프로님 일 분 레슨. ไม่หนึ่งไม่ได้นะครับ ไม่ห้าดีครับ แข็งแรงแตงกวา
마이 마.
อะไรแข็งแรงคะ ก็โอเวอร์นะแพช ชั่นชิพยา
음.
하, 저거 참 이쁘네.
좋다.
치앙마이 넘버원 아마추어 땡과 형님 유튜브 지금 하느라고 정신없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엄마 선생님 사장님, 여기는 우리 같은 파라다이스 강 대표님.
네, 우리 송골프티비 유튜브 우리 송프로님.
이렇게 네, 네 명이 나온 느낌이에요.
자, 네. Oh my God. 마이하 우드 오 번이나, 이거 내 거 맞잖아. 우드 오 번이나 마이능 똑같아요. 짜이디 캐디, 깽짱로이 캐디니. Good, good, good. 좋다. 좋다. Nice on. 이것도 상당히 어려워요.
형, 잘 보세요 이거.
상당히 어려워요.
벙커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네. 송골프티비. Nice. 오!
야, 그 서버리냐?
Nice out. 스핀 먹어, 스핀. 야, 저기 딱 떨어졌는데 쓰지를 않아서. 뭐야? 왜 그래? 퍼터 해야 돼, 퍼터. <laughs>
괜찮아. 키. 야야오.
파도 못해, 파도 못해, 파도 못해.
나이스다. 오!
두 번이나 훑고 가나.
형이 버디 넣었으면 집중해서 쳤을 텐데. 아, 보기 보기를 치냐?
아,
야, 티.
아, 두 번이나 지금 아깝네. 훑으네.
아, 정말 피곤하다.
두 번 훑었어, 연속. 보기. 보기인가?
봐.
보기?
보기 보기 파파.
좋아. 볼 것도 없어.
자, 또 핸디 찾아왔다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다시.
คนไหนฟ้าเจียวขาวนะ
참, 대범한 것 같아도 저렇게 간사한 골프를 치고 있는 땡과 형님.
이홀은 어려우니까
자, 여러분, 참 이상한 형님입니다.
여러분 밑에를 잡고
땡과 형.
가볍게 툭, 가볍게 툭.
음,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니, 저기 쳐야 돼.
아, 빨리 방 빼요.
가볍게 툭.
ไปได้วะ
리사이 마이디.
사이드네. Good. Good shot.
좋아.
오, perfect.
오.
포기했습니다. 아유, 내리막인데 잘 쳤다.
넘어가 버리니까. 야, 더 봐야 되는구나, 이게.
아, 번 오십 퍼센트 땄는데.
아, 무슨 처음 봐서 금방 그 얘기. 보세요.
그렇죠.
이런 러프에서 들었으면 들은 만큼 때려줘야 되는데, 형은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응? 뭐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가야죠.
아, 지금 덜 맞았어요. 잘했다.
오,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그거는.
잘했어요.
근데 잘 먹었네요. 됐다.
파?
다시 봐.
얘 왜 이렇게 좋아하지?
자기가 가르쳐준 대로 들어갔거든요. <laughs>
어, คนสวยทำไม
뚝 당했어.
หัวเราะ 어, 루카 파. 어, 파.
어? 봐.
แต่ว่าเหนื่อยทำงานเหนื่อยใช่ไหมอืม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ไม่ได้อัน
ขอบคุณค่ะ
คุณแตงกวาขอบคุณค่ะ
카.
땡.
รางวัลที่สองคือทีมที่หนึ่งน้องประสงค์ค่ะ ที่สามคือ